손 좀 줘봐. 자, 그럼 옛다. 그러면 옛다. 옛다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짝꿍아. 손 좀 줘봐. 옛다. 옛다. 얘기 주기 전에 내 손. 내 손. 네 손. 네 손. 내 손. 내 손. 네 손. 네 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박수 한 번 치니까 몇 번일까요? 박수 일 번이에요. 한 번 치니까 박수 일 번. 박수 일 번 이렇게 칩니다. 시작. 네 손, 내 손, 네 손, 내 손, 네 손. 자, 이 번은요? 이 번 시작. 그렇죠. 삼 번은요? 네, 그게 맞죠. 그게 맞는데 음악이 보통 사 박자이기 때문에 이 박 안에 삼을 표현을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? 그렇죠. 사랑해, 사랑해. 시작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사 번은요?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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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데 지금 이렇게 할게요. 내 마음 넣어줄게. 이렇게 할게요. 시작. 내 마음 넣어줄게. 내 마음 넣어줄게. 이게 사 번이에요. 자, 일 번부터 시작. 하나, 둘, 둘, 셋. 이 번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삼 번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사 번. 내 마음 넣어줄게. 내 마음. 바꿔서. 네. <laughs> 정신없죠? 자, 이렇게 어른들하고 한 번씩 하다가 어른들이 어, 너무 잘하시네요. 그럼 손 바꿔볼까요? 하고 진행하기도 해요. 우리는 음악 먼저 하면서 해볼게요. 님과 함께 부탁드립니다.